안녕하십니까. 꿈마을 사랑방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인생이 꼬인다면 먼저 언어를 점검하라. 유용만 교수님과 박용우 교수님이 쓰신 책입니다. 책 제목이 언어를 디자인하라. 정말 제목이 끌리지요? 오늘은 언어를 디자인하라 책 중에서 신념을 구체적으로 담아라 신념 사전에 대한 이야기 잠깐 나누겠습니다. 강한 신념이야말로 거짓보다 더 위험한 진리의 적이다. 니체가 한 말이네요. 다른 언어를 가져보세요. 언어가 달라지면 사고가 달라지고 사고가 달라지면 그 사람의 인간관계에 더 나아가서 삶 전체가 달라지기 때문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개념 사전을 갖는 것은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책도 시간이 지나면 개정판을 내듯이 사전도 사전이 되지 않으려면 주기적으로 개정하고 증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의 의미를 반추해보고 나의 체험적 느낌과 깨달음으로 재정의해보는 노력은 사고혁명의 중요한 시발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죽기 전에 꼭 써보라고 권유하는 7가지 개념 사전입니다. 첫 번째, 신념을 구체적으로 담아라 신념 사전입니다. 간단히 말해 신념 사전은 내가 옳다고 믿는 가치관이나 철학을 담은 사전이죠. 신념 사전을 만들 때는 사전적 개념 정의가 옳은지 그른지를 따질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사전적 정의에 나의 체험적 통찰력과 신념을 입혀 재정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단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그 단어를 쓸 때 내가 어떤 아픔과 슬픔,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을 느꼈는지, 그리고 몸소 깨달은 체험적 통찰은 무엇인지를 기록하면 됩니다. 그래서 신념사전은 나만의 개성과 철학을 응축한 지극히 개인적인 사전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지향하는 교육은 교육에 대한 나의 개념적 의미 부여에 따라 달라지겠죠.
교육을 온실 속에서 화초를 재배하듯 속성으로 주어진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으로 이해한다면 그것은 사육에 가깝다고 합니다. 사육의 목적은 좋은 대학에 입학해서 좋은 기업에 취업한 후 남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사는 것이지만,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교육은 야생에서 자라는 잡초처럼 시련과 역경 속에서 스스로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아가는 경험이자 과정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나는 이런 식으로 교육이라는 개념을 재개념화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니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가능성의 문이 열렸다. 내가 생각하는 교육은 지금 여기에서 미래로 건너가는 육교 건설업이다. 즉, 교육은 지금 여기보다 나은 미래 세계로 연결하는 일종의 다리를 건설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교육을 육교나 다리라고 정의할 때 내가 하려는 교육은 지금 여기에 현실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지의 세계를 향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내가 창조하는 개념대로 내가 원하는 세계가 열린다. 개념은 나의 신념이 담긴 생각의 양념이라고 말하네요. 내가 창조하고 싶은 미래가 있다면 거기에 맞는 새로운 개념을 창조해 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미래는 열리지 않습니다. 언어유희 사전의 저자 김동주 작가는 지식은 정돈된 무식이고 지혜는 성공보다 실패에서 많이 얻는 슬기라고 정의했습니다. 작가의 신념을 반영한 개념 정의인 셈이겠죠. 지식은 책상에서 머리로 습득하지만 지혜는 현장에서 몸으로 습득합니다. 그래서 인공지능도 지식을 창조할 수 있지만 지혜는 창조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 지식을 아무리 많이 축적해도 지혜가 저절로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지혜는 지식을 내 문제에 적용하면서 실패도 하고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얻는 깨달음이자 깨우침이기 때문입니다. 김동주 작가처럼 사전적 정의를 자신의 체험이나 깨달음으로 재정의하거나 비판적 시각으로 숨겨져 있는 의미를 파헤치는 노력이 바로 재개념화다. 똑같은 단어도 누가 언제 어디서 쓰느냐에 따라 의도와 의미가 달라집니다. 문제는 단어가 품고 있는 본래의 의도를 왜곡해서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언어를 통해 특정 이데올로기를 강제로 주입하려는 불순한 의도가 섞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념사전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에 단어 3개만 정해서 그것에 대해 생각해보고 나의 신념을 담아서 재정의해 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전에 나와 있는 용기란 씩씩하고 굳센 기운 또는 사물을 겁내지 아니하는 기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용기를 정의해 보았습니다. 용기란 내가 살아가는 삶을 어제와 다르게 바꿔나가는 작은 발걸음. 또 사전적 한계, 한계란 뭘까요? 한계란 사물이나 능력, 책임 따위가 실제 작용할 수 있는 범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나만의 신념 사전은 이렇게 정의해 보았습니다. 한계는 한계 없는 사람의 핑계다. 또 열정. 열정은 어떤 일에 열렬한 애정을 가지고 열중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의해 보았습니다. 열정이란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의 믿음 위에 피는 불꽃 같은 의지. 독서란 책을 읽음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나만의 신념사진 재정의해 보겠습니다. 독서란 메시지로 어루만져주는 애무, 책과 사랑에 빠지는 연애라고 신념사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신념사전을 적다 보면 자신이 얼마나 견고한 통념에 갇혀 사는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내가 어떤 신념을 가졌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명확해집니다.